사람 뉴스만 넘쳐나는 세상, 동물의 이야기에는 누가 귀를 기울일까요? 동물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고 생명과 세상을 다시 잇는 시간, 여기는 주토피컬입니다. 오늘은 정재연 뉴스토마토 기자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스토마토 기자 정재연입니다. 저는 동물 분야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네, 제가 좀 들어보니까 이전에 동물과 관련해서 활동한 적이 있다고요?
네, 어, 저는 예전에 동물단체에서 활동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캠페인을 담당하면서 동물학대, 개식용 금지 등 이제 동물 이슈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또 참여를 유도하는 그런 활동을 했었습니다.
음, 이번 코너 이름을 제가 주랑 토피컬 이렇게 합쳐가지고 주토피컬 이렇게 적었는데 이 코너 이름은 좀 어떻게 마음에 드나요?
네.
<laughs>
제가 처음에 요 코너명을 들었을 때 영화 주토피아가 생각이 났고요.
음, 네.
어, 이제 topical이라는 말 때문에 시사를 담고 있는, 음, 시사를 다룬다 그런 느낌도 좀 들었었고, 또 이제 트로피컬이라는 단어가 연상이 돼가지고 열대 지방의 활력도 네, 느껴졌었어요.
음. 음. 네, 이렇게 저희가 배경도 조금 열대지방이 생각날 수 있게 조금 트로피컬하게 좀 준비를 해봤는데 <laughs> 어떤지 좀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기 전에 이 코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코너는 동물들의 사연을 소개하고 좀 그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그럼 오늘의 사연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사실 아직 이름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그냥 칠 번이라고 불렀거든요. 저는 어느 번식장에서 태어났습니다. 엄마는 제 평생 얼굴도 모르고 떠나야 했어요. 매일 철창 안에서 새끼만 낳던 엄마는 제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 다른 임신을 준비해야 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좁고 답답한 종이 상자에 담겨서 트럭에 실렸습니다. 긴 이동 끝에 도착한 곳은 눈뜨기 어려울 정도로 반짝이는 불빛 아래 길가가 훤히 다 보이는 유리 쇼윈도였습니다. 밖에서 사람들은 귀엽다 하면서 웃었지만 그 말은 따뜻하지 않았어요. 마치 물건을 고르는 눈빛이었거든요. 또 제가 잠을 자는 중일 때면 사람들은 유리를 쾅쾅 쳐서 잠자기도 어려웠습니다. 낮은 물론 밤에도 숍의 조명이 꺼지지 않았고 그 좁은 유리 안에서 저는 하루 종일 낯선 얼굴들을 마주했어요.
식사는 불규칙했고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쉴 곳도 없었습니다. 제 옆에 있던 친구들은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어떤 친구는 병이 나서 조용히 숨을 거뒀고 또 어떤 친구는 너무 오래 있어서 커져버리니까 창고로 옮겨졌대요. 어제는 맞은편에 있던 한 친구가 어떤 가족의 품에 안기게 됐습니다. 그 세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로서는 참 부러워요. 어느덧 이 쇼윈도에서 제가 고참이 되어가는데 점점 불안합니다. 펫샵에 남겨진 아이들은 생명이 아니라 재고로 취급되거든요. 혹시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들이려 하신다면 제발 쇼윈도 안에 있는 저희를 보기 전에 어디서 왔는지, 누가 데려왔는지, 또 어떤 대가로 여기에 있는지 먼저 생각해 주세요. 저는 물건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네, 이렇게 좀 이름 없는 강아지의 사연을 들어봤는데요. 먼저 이 사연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우선 이제 사연 속 강아지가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이 들었고, 또 강아지의 고통이 잘 느껴지는 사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인간으로서 미안하기도 하고 또 도움이 돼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음, 저도 좀 미안한 마음까지 들었던 사연이었는데 우선 사연에 따르면 이 강아지는 번식장에서 태어났고 또 엄마는 본인 얼굴도 기억하지 못할 거다 이렇게 했습니다. 펫샵이 성행하면 이 번식장도 같이 덩달아서 성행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봐야 될까요?
네, 아무래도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인용 동물들은 번식장에서 태어나서 경매장을 거쳐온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어, 펫샵에서 공- 동물을 구매하는 것은 곧 번식장과 이제 경매장에 대한 수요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이 펫, 어, 번식장 자체가 불법인 건가요?
어, 불법은 아니고요. 어, 번식업의 정식 명칭은 동물 생산업인데요.
네.
네, 동물보호법에 따라 허가를 받고 운영할 수 있는 국가가 인정한 영업 방식입니다.
음, 국가가 인정한 영업 방식이지만 이 번식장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도 있다면서요?
어, 네. 우선은 이제 허가받은 번식장이라고 하더라도 동물학대가 만연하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업주는 많은 이윤을 남기고자 하고 그 과정에서 동물이 피해를 보는 건데요. 어, 동물은 열악하고 더러운 환경에서 질병에 걸려도 치료받지 못한, 못한 채 방치가 되고 또 강제 교배가 이루어지고 반복된 임신과 출산으로 건강에 이상이 생기는 것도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고요.
음, 음, 음.
또 이제 번식장에서는 동물은 생명이 아니라 품종견을 낳는 기계가 되는 것, 네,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네, 듣기만 해도 좀 굉장히 끔찍한 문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번식장 자체도 문제지만 번식장에서 이 펫숍으로 옮겨진 뒤부터도 본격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것 같은데요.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문제점이라고 하면 좀 밝은 불빛과 좁은 공간, 저는 이 정도가 떠오르는데 이 외에도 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근본적으로 펫숍도 이제 동물을 돈벌이 수단으로 여기기 때문에 이곳에서도 어, 동물은 생명으로 존중받기는 어렵죠.
네. 음.
그래서 어, 소비자가 보기에는 동물을 소비자가 만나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육 공간이 그렇게 더럽지는 않다고 여겨질 수 있는데요.
네.
단지 이제 그것뿐이고 작은 사이즈를 원하는 이제 소비자의 선호를 반영해서 어, 몸이 커지지 않도록 권장량보다 적은 양의 사료를 먹이고 또 병원비를 아끼기 위해 불법으로 자가진단하고 치료 행위를 하는 일도 발생을 하고 있어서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 문제점이 될 수 있고 또 이십사 시간 돌봄이 필요한 시기인데 어린 시기면 밤에는 이제 돌봄이 부재한다는 그런 문제점도 생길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네. 음, 저도 이 펫샵을 좀 어디서 봤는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꼭 항상 그 횡단보도 바로 앞에 그 펫샵이 위치해 있더라고요.
음,
사람들이 신호를 기다리면서 그 펫샵을 구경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는 경우를 많이 봤던 것 같은데 항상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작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강아지도 작고 고양이도 작고, 근데 물론 한 공간에 한 마리만 있는 경우도 있었지만 그 좁은 공간에 여러 마리가 이렇게 있고 또 아이들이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쾅쾅쾅 문 두드리고 이런 걸 좀 자주 봤었던 경험이 있는데 이 모든 게 또 아이들의 스트레스에 또 영향을 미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좁고 투명한 케이지에서는 동물들이 충분히 활동할 수가 없고 또 맘 편히 쉬- 숨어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없다는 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네.
어, 또 무엇보다도 어릴 때 혼자 생활을 하게 됨으로써 사회성을 기르지 못하다는 그런 문제가 있고 그렇게 되면 그곳에서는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후에 이제 행동 문제를 일으켜서 파양의 이유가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 음, 사회성을 기르지 못해서 결국엔 또 파양의 이유까지 되는 그런 좀 악순환의 고리가 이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사실 뭐 그나마 펫숍에서 가정을 찾아서 입양을 가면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이 사연 속 강아지처럼 입양되지 않은 강아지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펫숍 동물들한테는 그리 긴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데요.
네.
생후 육 개월이 지나면 선택받을 확률이 희박해집니다.
육 개월은 너무 짧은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아직 애기 같은 동물들인데, 네, 선택을 받을 확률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네. 음,
소비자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동물들은 폐견으로 불리며 어, 다양한 방식으로 처리가 되는데요. 펫숍에 방치되거나 아니면 새끼 생산을 위해서 번식장으로 되팔려 가거나 또 이제 어떤 경우는 식용으로 도살되거나 아니면 산속에 유기된 경우도 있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음. 펫샵에서 선택받지 못한 경우에 벌어지는 일들도 굉장히 좀 험난하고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혹시 반려동물을 키우는 걸 고려하는 분이 계신다면 좀 어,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여러분이 펫숍에 지불한 돈이 동물을 학대하는 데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만약에 동물을 이제 좋아하셔서 동물을 드리려고 하신다고 하면 동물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사지 말고 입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이 슬로건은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네네.
네.
많은 동물 단체들에서 이제 그런 활동을 하시면서 앞으로, 어, 앞에 내거는 그런 슬로건이죠.
네. 음.
네, 물건을 사듯이 동물을 사는 것이 많은 악영향을 끼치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전면에 내세우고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네. 음. 네, 사지 말고 입양하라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저희가 번식장에서부터 이 펫숍까지의 문제점들을 다뤄봤는데 사실 그 뒤로도 저희가 가, 우리가 간과해온 심각한 문제점들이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분 같이 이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천오백만 반려인 시대라고 부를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관심은 늘었지만 여전히 고민해야 할 부분들은 많은데요. 생명은 선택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함께 사는 세상을 이야기하는 시간 주토피컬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